네, 일단 아까 이성민 선배님 말씀하신 저희가 이제 그 부산 기장에 있는 아홉산 숲이라는 곳에서 거의 한 3개월 가까이 열심히 촬영했던 기억이 있는데, 그래서 오늘 부산 방문이 되게 좀 감회가 새로웠고요. 정말 어떻게 보면 좀 특이한 영화일 수도 있고 좀 색다른 영화일 수도 있는데, 저희 나름대로는 정말 좀 어떤 선을 지켜가면서 여러분들을 최대한 즐겁게 해드리려고 저랑 여기 앉아 계신 배우분들이 다양한 버전으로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항상 머리를 맞대가면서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조금 기존의 어떤 영화들과 좀 결이 다른 특별한 영화일 수 있는데, 좀 그런 만큼 좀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응원이 필요한 영화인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니까요. 좀 오늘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좀 더 큰 응원, 예, 더 큰 입소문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입소문 내신 분들만 박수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동주 배우님, 오늘 사실 대학생 역할을 하면서 세 분 배우님한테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드리고 싶기도 했습니다. 장동주 배우님, 대학생 역할한 세 분의 대표로 오늘 많은 분들에게 좀 특별한 인사를 건네고 싶으시다면 어떤 말씀하고 싶은지 일어서 중앙으로 딱 오십시오. 자, 이리 오십시오. 마지막입니다. 이리 오세요. 자, 딱 서세요. 자, 오십시오.
네.
오늘의 빌런! <laughs> 마지막 빌런.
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?
저요.
네, 질문으로 하겠습니다.
여기요.
네, 어디죠? 네, 5회차 보신 분, 네.
네. 아, 예. 그 미술 분장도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 영화 촬영하시면서 제일 힘드셨던 장면이랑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
제일 힘들었던 장면.
다 힘들었구나. 그죠? 아유, 계속 힘들었나 봐요.
제일 힘들었던 장면은 의외로 이제 성빈이란 역할이 그 악마의 모습을 드러내기 전 분량들 촬영할 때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네, 왜냐면 이제 어쨌든 본성을 숨겨야 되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미나한테 하는 장면들에서 아직 제가 경험이 많지 않은 배우기 때문에 그 장면들 촬영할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고민도 되게 많았고 어떻게 이 감정선을 잡아 나가야 될지가 좀 어색했던 것 같고, 오히려 촬영을 해나가면서 그 이후에 선배님들한테 아름아름 이렇게 좀 여쭤보면서 만들어가고 또 이렇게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실제로 굉장히 입체적인 인물이라 쉽지 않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어려웠지만 정말 잘해내셨습니다. 저희 다음 작품도 기대하겠습니다. 배우님들 모두.